저번에 이어서 오늘 해볼 게임은 킹덤. 어디론가 또 인도를 해주네요. 달리자. 달려가 보자. 여긴가 봐요. 그리고 우리가 여기다가, 난 여기다가 할래요. 못하네. 왜 여기 못하지? 해줬으면 좋겠는데. 너무 가까운데 하면 안 되던데요. 좀 멀리 해야 되지. 이거 깨면은 이거 사라지려나? 그럼 안 되지. 일단 여기에 세워둡시다. 저기도 일단은 여기에 세워두고요. 이거를 세우려면은 사람이 필요하잖아. 네, 스팀 게임입니다. 일하라고 한 명을 더 고용해 주도록 하지 않아도 됐으려만. <laughs> 않아도 됐겠는데 여기다가 설치해주면요. 여기도 될 거예요, 이제. 내가 잘못 써서 안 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. 아, 그거 안 되네, 이거? <laughs> 왜 안 되지? 나 여기도 세우고 싶은데. 이거 때문인가? 이제 돈이 없습니다. 돈을 먹으러 한번 오른쪽으로 가봅시다. 오른쪽 맵도 밝힐 기념으로 겸사겸사 해서 한번 다녀와 보죠. 밥 먹고요. 코랑코랑 달려라. 돈이 없어서 얘네를 매수를 못하겠네. 꽁돈이다. <laughs> 이야, 꽁돈이다. 아, 죽지는 않아요. 힘들어서, 못 달릴 뿐이죠. 일단 다녀와 봅시다. 저 끝까지. 아직 저녁 아니죠? 아, 이게 끝이네. 오키도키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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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먹어. 빨리 도망가자, 이제. 안 돼! 오예, 어머! 괜찮나요? 아직 안 죽었어요?
그래픽은 조금 그럴 수 있어요. 밥 먹고 가자. 네, 방금 저기서 방금 보셨던 그런 아이들이 나와요. 처음부터 업그레이드 해줘버리죠 뭐. 달 떴다. 달 떴다. 달 떴다. 달 떴다. 어떡해, 어떡해. 들어온다, 들어온다, 얘들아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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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요. 돈 낳는 말이 있다고요? 그럴 리가요. 그럴 리가요. 아, 저 100원 있나요? 100원도 없나? 아, 있어, 있어, 있어. 100원으로 제가 상인을 부리고 갑시다. 할 건 해놓고 가야지요. 다시 보내놓고 저는 이쪽으로 가서 여기 뭐 있나 살펴보고 꽁돈도 먹고 그래야겠습니다. 또 평화로운 아침이 왔어요. 힘들어서 못 뛰는 거 보게. 아이고 힘들어요. 꽁돈이다, 꽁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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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나중에 가면요? 되게 나중에 가야지 그런 게 있나 봐요. 여기 밥도 있고. 벌써 힘들어? 말이다, 말. 목장이 있네요. 말 바꿔 탈까요? 원래 천 마리제였는데 굳이 바꿔 탈 건 사실 아니거든요. 그냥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닌가? 집에서 너무 먼데? 다 쓰기는 또 돈이 아까워서 다는 못 쓰겠고요. 아, 일단 저쪽에 저게 있군요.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요. 이쪽으로 조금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저쪽 끝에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쪽 끝에 가가지고 아마 선착장 있을 거니까 이쪽으로 좀 집을 늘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저 포탈에서 밤이 되면은 나쁜 애들이 막 나와요. 그 애들로부터 저희 백성들을 지켜야 되고요. 저의 왕관도 지켜야 되고요. 디펜스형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아, 이쪽으로 한참을 가야 돼요. 밥 먹고 달려도 다 못 달려. <laughs> 집까지 절대 못 와. 그쵸? 분위기 좋죠. 너무 느려서 그렇지? 밥 먹어라. 뭐 벌써 오겠습니까? <laughs> 됐다. 밥 먹을 시간 정도는 있네요. 다행히도. 이것도 늘려주세요. 애들 온다! 애들 온다! 애들 온다! 빨리 만들어! <laughs> 빨리 만들어, 빨리, 빨리. 좋아. 잘 짓고 있군. 아, 여기로 지금 빨리 늘려버릴까? 어차피 집이 늘어나면은, 그쵸? 아무래도 이쪽에다가 짓는 게 낫겠죠? 아무래도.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돈 나올 구석이 있거든요. 다시 내보내고 저희 집을 세워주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활쟁이를 두어 명 만들어주고, 나는 돈이 없으니까, 아, 돈이 없네 이제. 사냥꾼한테 가서 사냥꾼이 아무것도 안 주고 <laughs> 그렇다면 제가 사냥감을 가져다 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사냥꾼을 가져다 주자. 야, 어디 가니? <laughs> 어디 가니? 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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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잘 간다, 잘 간다.
아니, 그렇게 나쁜 짓은 할 수 없어요. 이렇게 하면 돈이 세 개 생겼어요. 좋아. 아, 우리 어떻게 할지 생각을 좀 해볼까요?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저쪽으로 가서 봐봅시다. 밭을 어디에 지어야 될지. 아, 여기 하나 있네. 아, 하나 있네, 근데. 또 있나요? 근처에 또 있으면 이쪽으로 늘릴 수 있긴 한데 근처에 없잖아. 너무 없는데. 오늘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? 그런가요? 아이, 다행이네요. 이쪽으로는 근데 지금 벌써 늘릴 수가 없게 돼 있네요. 늘리기가 애매해서 못 늘릴 것 같고, 아까 저쪽에 가보니까 할 수 있는 곳이 있긴 있더라고요. 잘못 봤나봐. <laughs> 잘못 봤나봐요. 아, 여기까지 와야 되네. 여기까지 와서 한 개? 아, 어쩌지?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. 저 목소리가 목이 좀 많이 안 좋아져서 약간 쇳소리가 살짝씩 나요. 저만 들리는. 오, 돈이다! <laughs> 오, 돈이다! 머니. 뭐니 뭐니 해도 머니지. 아유, 근데 엄마! 엄마! 깜짝이야. 나 또 죽는 줄 알았네. 아, 깜짝이야, 진짜. 완전 깜짝 놀랐어요. 아, 다행이다. 애들 다 갔어? 아, 코랑코랑. 아우, 예, 깜짝 놀랐네. 일단 이거 한번 하나 올리고, 얘한테서 돈을 받은 다음에, 돈을 받은 다음에, 돈을 받은 다음에, 돈 내놔! <laughs> 아, 아닙니다. 돈 내놔! <laughs> 네네네네. 맞아요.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주고, 아, 이거 없애기가 그런데. 없애기가 그래요. 없애기가 좀 그래. 아, 애매하게 생겼네, 여기 집이. 어쩜 좋죠? 답이 안 나오는데. 답이 없어. 여기까지 와서 밭을 해야 되려나 보다. 그래야 되려나 보다. 결정했어요. 그러겠습니다. 일단 이거 좀 닫고요. 뭐가 떠가지고. 빨리 와서 일해! 일하란 말이야! 아, 화이팅! <laughs> 일 열심히 하고 있죠? 좋아, 좋아. 여기서 나오는 돈으로 또 나무를 베려고요. 아, 그래, 고맙다. 이거 캐. 이것도 캐. 이것도 캐. 이것도 캐. 이건 못 캐요, 아직. 아직 못 캐요. 좋아, 좋아. 오, 두 개나 나왔어요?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이거 하나 더 캐고 들어갑시다. 밤이 될 것 같아서 이제 밖에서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. 이거는 어차피 늘려줄 거니까 늘리지 말고 바깥 사람 2명. 그렇지. 옳지. 이제 밭을 만들어줄 거거든요. 달이 또 떴습니다. 오늘 밤 잘 막아봐야 할 텐데. 아, 여기가 아니라 여기구나.
온다, 온다. 애들 온다. 정확도가 많이 떨어져 보이지 않네요. 아, 잘 막네요. 여기도 잘 막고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위험했는데 잘 막았네요. 밥 먹읍시다. 냠냠 먹어. 밥 먹어. 냠냠. 우리 상인한테서 돈을 좀 받아서 저쪽에 밭이랑 돈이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 않아서요. 일단은 밭보다는 먼저 그거 쳐줍시다. 그거. 아, 여기 좋아. 여기다가 세워줘야겠네요. 쏘리. 힘든가 봐요. 그렇지. 일 잘한다. 근데 돈은 나한테 줄래? 고마워. <laughs> 아니, 얘 먹으라고 줬는데 다 자꾸 다른 사람이 먹고 있어가지고. 좋아요, 좋아요. 가지 말고 이것도 해줘요. 아이, 잘한다. 그렇지. 잘 지낸다. 중요해, 중요해. 저거 딱 지으면요. 여기 가서, 지었다. 업그레이드를 못해요. 돈이 없어서. 돈이 필요해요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 반갑구나. 돈 좀 가진 거 있니? <laughs> 얘 왜 아직도 안 갔어? 너 왜 아직도 안 갔어? 너 뭐해 여기서? 내가 얘한테 돈 주지 않았어요? 가서 하라고? 상인이 왜 상인 일을 안 하고 놀고 있지? 자기 집도 이렇게 내가 안 없애고 계속 있는데? 얘 왜 집에 있어요? 아, 갔다 온 건가? 그랬나 보다. 그랬겠죠? 설마. 그래요. 설마 날 배신하고 막 그랬겠어요.
힘들면 밥 먹고. <laughs> 아, 자꾸 때리래. <laughs> 누굴 때려요, 자꾸. 제가 여왕이긴 하지만 이 사람들이 노예가 <laughs> 아닙니다, 여러분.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. 이 사람들은 노예가 아니에요. 아, 이제 곧 달이 뜨겠죠? 여기 잘 막나 좀 봅시다. 저기는 아마 잘 막고 있을 거예요. 네. <laughs> 잘 막고 있겠죠, 뭐. 어머, 어머, 어머. 잘 막았어. 막았어, 막았어. 한참을 달려야 되네. 우리 집 가는데. 별일 없어 보이네요. 잘 막았나봐요. 는 아직 안 온 거야? 오, 위험해. 옳지. 아, 잘 막았네요. 돈 좀 가진 거 있니? 없다고. <laughs> 돈이 없어, 다들. 아, 돈을 어디다 쓰기가 애매한 게 지금 우리 백성들이 놀고 있는 백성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돈이 없어서 직업을 주기에는 제가 다른 게 급해서. 아, 또 비가 오네. 다른 거부터 먼저 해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밥 먹어. 얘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? 원래 이렇게 힘들어했나? 말이 체력이 좀 안 좋네. <laughs> 말 바꿔버릴까? 농사를 업그레이드 시켜버리죠. 다이어트라뇨? 누가 타고 있어서라뇨? 내가 무겁다뇨? <laughs> 이분들이 말이야. 아, 여러분, 왕 아닙니다. 여왕. 또 돈이 없어가지고 딱히 할 게 없는데 일단은 조금 달려서 밥 먹고 달려서 여기서 사냥감을 또 가져다 줍시다. 여기까지 늘릴 수 있겠다. 저기까지 늘릴까요? 아, 오바인가? 약간? 오바다, 오바, 오바다. 오바.
여기까지 늘지 말죠. 그냥 하나 가지고 살면 되니까요. 저기 부지가 넓어서 아마 그리고 그게 넓을 거예요. <laughs> 밭하는 사람이. 다시 여기 하나, 여기 하나가 있는 거니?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딱 두 개인가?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이거 딱 하면은 밭이 네 개가 네 개까지 된다 했거든요. 아마 되지 않을까요? 여기까지 한 3개 정도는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있어가지고 여기 이거 2개까지밖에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. 일단 사람을 한 명 더 붙여보죠. 나중에 돈 좀 생기면요. 지금은 돈이 없어서 못하고. 아, 오늘까지만 딱 막으면 좋은데 오늘 혹시 블러드문인가요? 구름이 약간 빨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? 기분 탓이겠죠? 기분 탓이겠죠? <laughs> 기분 탓으로 해줘요, 제발. 버틸 수 있나? 나 이거 꺼지면 그냥 끄고 다른 게임 할 거야. 경고했어요. 제발 좋은 거 나와요. 제발 레드문 벌써 아니에요. 오늘 3일째 아닌가? 4일째인가? 아, 레드문이야. 안 돼, 레드문이야. 안 돼. 큰일 났다. 우리 다 죽었다. 돈도 하나도 없는데. 아, 어떡하지? 아, 제발, 제발. 근데 아무도 안 와요? 저쪽에 지금 당하고 있나? 안 돼. 설마. 아! 뚫렸잖아. <laughs> 여기 다 죽어져 있었잖아. 아, 이쪽이 뚫렸네. 괜찮아요. 돈 받으면 방어선부터 구축할게요. 괜찮아, 괜찮아. 근데 왜 저쪽으로 안 하고 이쪽으로만 왔대요? 복불복인가? 한 번 더. 오, 돈 딱 있다. 지금 벌써 밭농사 하는 친구들한테